저는 아까 단추가 떨어져서 양해를 구합니다. 오늘 오일팔 민주화 묘역을 찾아서 민주화 영령들에게 헌화와 분향을 하고 묵념으로 예를 갖추려고 했지만 현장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추모탑 앞에서 묵념으로만 예를 갖추게 했습니다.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오일팔 정신은 그 어느 누구의 것이 아니라 미래 세대를 포함해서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것이고 모두의 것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은 그동안 오일팔에 대해서 여러 차례 진정성 있는 사과도 했고 저희 강령에 오일팔 정신을 계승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의 진정성이 아직 다 전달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